예, 오늘 그 제목이 삼위일체 하나님인데, 제목이 잘못 잘 지난 주일로 바뀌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성부, 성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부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독생자 아들, 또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삼위의 하나님입니다. 삼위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몇 분이십니까? 한 분이세요. 한 분이신데 우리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런데 이 하나님은 한 분의 본체시다. 이것이 기독교의 신앙의 가장 하나님에 대한 정의입니다. 참 어렵죠. 잘못하면 하나님이란 존재를 성부, 성자, 성령 머리가 세 개 달린 그런 신처럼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우리가 육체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머리 이것을 이해하고 지식으로 판단하려면 매우 이게 이해하기가 힘든 그런 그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 하나님은 영이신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영이신 하나님, 한번 따라해요. 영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니까 육체의 어떤 이런 육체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분인데, 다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나타나실 때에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삼위의 하나님으로, 이 삼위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 하면 우리의 구원, 구속운동을 이루실 때에 이 삼위의 하나님으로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하면 조금 여러분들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해하기 쉽다 그러면, 제가 지금 지구상에서 몇 사람입니까? 이름은 많아도 제가 하나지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이 알기로는 누가 물어보면 우리 조재민 청년이 김정석 그분은 우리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이럽니다. 근데 옛날에 나를 아신 분은 그분 우리 김정석 사장님, 그래, 김정석 목사가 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내가 지금 학교 가서 신학교에 가서 강의를 가르치니까 내보고 어떤 사람 만나기를, 아니야, 교수님이셔. 그러면 내가 같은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볼 때에는 뭐예요? 목사님이고, 어떤 사람 보면 사장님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내보고 교수님이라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동일 교수님, 목사님 뭐 이렇게 부르지만 존재는 몇 사람입니까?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삼위라는 말은 직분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직분. 그 사람의 직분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 인간이 죄를 지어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지고 깨지고 인간이 하나님을 닮지 아니하고 사탄의 말을 듣고 인간의 형상이 깨어져 버렸어. 이그러져 버렸어. 그러니까 어떤 형상이 나타납니까? 거기에서 나타나는 모든 영적인 그 문제가 발생된 게 우울증, 근심, 걱정, 염려, 살인, 미움, 다툼, 질투, 이 모든 더러운 세력의 것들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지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마귀의 형상들이 이렇게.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누구라 그러합니까? 성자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예수님이 가시면서 내가 다시 하늘나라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하러 가서 다시 내게 오겠다. 그런데 이 세상에 계실 때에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제자들과 함께 밥도 먹으시고 또 기도하여서 병자도 낫게 하시고 전도도 같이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많은 역사를 하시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영원한 곳에 가셨어. 그 앞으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을 했어. 그런데 그냥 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기 위해서 다시금 영이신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영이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그래서 이 성령을 보혜사라고 불러요. 한번 다 보혜사. 우리를 돕는단 말이에요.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으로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가르쳐서 성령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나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본체는 한 분이시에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성경에 나타난 이게 분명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육신을 가진 우리들이 이걸 한번 생각해 보려면 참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에는 뭐 이 지구가 공중에 붕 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질 않는 거야. 물이 뭐 땅으로 안 떨어지고 그냥 이게 둥그렇게 이게 자전한다니까 이게 참 이게 믿어지질 않잖아요. 참 이 육신의 세계도 우리가 인간이 참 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지만은 참 미묘한 세계, 즉 영적인 세계 속에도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받을 때에 위로부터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게 누구를 가르칩니까? 그 음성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지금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신 하나님 누굽니까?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뭐가 내립니까? 성령께서. 그래서 아까 읽은 본문이 한 사건 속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사역이 이루어진 사건이야. 이 사건이 창세기에 나오는데, 창세기에 뭐냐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사람을 만들 때에 내가 사람을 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습대로 사람을 만들겠다. 우리라는 단어가 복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 그래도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성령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것은 영으로서 역사하는 성령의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부터 지금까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있는데 동일하신 한 분이시요. 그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모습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단 한 가지야. 당신의 형상대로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었던 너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다시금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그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그 영광의 자리에 이끌어 주시고자 하시는 그 사역을 위해서 성부와 성자와 영이신 하나님이 성령의 사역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돼요. 얼마나 우리가 존귀한 자입니까? 아까 찬양도 부르셨지만 내가 얼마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때문에 내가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성삼위 하나님을 섬기는데, 성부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신 분이야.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 죽으시고, 성령께서는 이 우주 만물을 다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가도록 응원해 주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닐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항상 보호하신 것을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세상 끝날까지, 그 40년 광야 생활이 다 끝날 때까지 굶기지 아니하시고 외적의 침입도 막아주시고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보호하신 같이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완벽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뭐냐? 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하나님 미워하시는 것은 우상숭배예요. 참신은 하나님밖에 없어. 귀신도 누가 만들었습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천사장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한 천사가 귀신이 돼. 그 무리가 귀신이야. 그것은 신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인 존재고, 우리 사람은 영도 있고 육신을 가졌어. 그렇지만 천사는 육은 없고 영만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을 가졌을 때 보니까 그가 신처럼 보여서 그렇지 천사도 실상은 참 신은 하나님밖에 없고 실상은 영에 불과하고 피조물에 불과한 거야. 합니다. 귀신도 피조물입니다. 그러면 태초부터 알파와 오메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를 완전히 존재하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어. 그런데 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신이라고 섬기니까 하나님이 가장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하지 마라. 여러분, 그래서 우상을 섬기면 사람이 움츠려지고 매여지고 자유하지 못합니다. 우상, 힌두교 섬기는 인도지요? 인도에 보세요. 여러분, 짐승 하나도 다 우상이야. 소가 우상이야. 전부 얽매여가지고 자유를 못해. 지금 서울 시내만 해도 점쟁이가, 요즘은 점쟁이를 미화시켜가지고 아주 대접을 존귀하게 해가지고 역술인이라고 그래요. 점쟁이지 뭐 역술인이야. 서울 시내만 해도 600명이 넘는 사람이 지금 점쟁이를 한대. 근데 어떤 집에는 미리미리 예약 안 하면, 치과 예약하듯이 예약 안 하면 안 된대. 얼마나 모이는지. 우리 교회 집사님도 한 사람 예약했는지도 몰라. 워낙 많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귀신은요, 영이기 때문에 사람보다 탁월한 것 같이 보여. 그렇잖아요? 무당이 굿할 때 보면요, 짝두 위에서 춤추는 거야. 시퍼런 짝두 위에서. 그게 뭐냐면 귀신의 힘으로 추는 거야. 귀신의 힘으로. 그 귀신의 존재가 성경에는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한 사람 가면 꼼짝 못한대. 제가 기도하고 가면 굿이 안 돼. 왜? 하나님만이 참신이기 때문에 거짓 신은 이기지를 못하는 거야. 여러분, 그런데 그 거짓 신을 신으로 여기고 섬기고 절하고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분이 상하겠어. 참신은 자기밖에 없는데 다른 것에 하나님이라고 섬기니까 그걸 하나님이 첫째 계명이 뭐냐? 내 앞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의 첫 1, 2, 3의 순서야. 그래서 역대부터 신화적으로 보면 우상들을 보면 전부 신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나옵니까? 짐승 모습이에요. 짐승. 짐승, 어떤 밑에는 다리가 무슨 짐승이고 뭐가 날개가 달려있고 반은 사람이고 반은 짐승이고 뭐 한쪽에는 물고기고. 제가 미국 시카고에 가가지고 박물관에 갔더니 전 세계에 있는 우상들을 갖다 이렇게 놨. 어떤 우상은요, 팔이 오른쪽에 4개, 왼쪽에 4개라. 그래가지고는 이래 있는데 그걸 신으로 갖다가 섬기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절 옆에서 우리 아버님이 앞에 하셔가지고 기도원 옆에서 그 생활할 때 그게 막 부처를 이렇게 작은 부처를 만들어가지고 돌담 위에다 이래 막 곳곳에 해놨어. 그래 우리는 이제 어릴 때 좀 장난꾸러기 되놓으니까 장난친다고 그거 가지고는 지나가다가 아무하다 한번 툭 치고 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툭 누워버린다. 그런데 비가 와도 못 일어나고 1년 있다가도 그대로 누워있어. 사람이 안 일으켜주면. 그게 무슨 신이야? 하면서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사람 되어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필요해. 사람의 죄를 사람이 담당해야 되는데 인간은요 다 죄와 허물이, 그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 승철 스님이 10년 동안 뭐 10년이라 그러던가 믿던가 눕지도 않고 옆으로 기대지도 않고 앉아서 돌을 닦았어. 명상에 하신 분이야.
그런데 그분이 앉아갖고 명상하시는 분이 무슨 죄가 그리 많겠어? 그가 마지막에 고백이 뭐예요? 내 죄가 수미산보다 많다. 남자와 여자와 남녀노소에게 지은 죄가. 그러니까 그게 뭐야? 마음으로 범한 죄들, 여러 가지 욕심 부린 거 모든 게 다 죄를 쌓으면 아는 죄 모르는 죄 다 따지고 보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는 수미산보다 더 많다. 나는 지옥에 가는구나. 이게 실질적인 승철 스님의 마지막에 그 고백이에요. 참 도를 많이 닦고 좋으신 분이지만 예수님을 못 만났어. 한번 인생은 예수님 만나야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와 사망의 문제, 영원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셔서 죄의 값을 치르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은 오직 이 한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일반 종교에서 말하는 동으로 가고 서로 가고 남으로 가고 북으로 가든 어디로 가든지 구원의 길은 나중에 가면 종착 만난다. 웃기지 마세요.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위로부터 하나님이 내려주신 사닥다리, 이게 십자가야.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성령님이 아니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한번 더, 성령님이 아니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요, 늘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이 너무 귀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보내주지 아니하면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어. 제가 옛날 귀금속 수도할 때에 자유시장에서 교회는 안 오는데 십일조를 보내는 분이 있어. 그런데 그분은 교회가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이 가면 천국 가는 것은 알겠는데 하나님이 안 불러주시니까 도저히 무서워서 교회는 못 들어요. 좋은 것 같은데도 자기는 못 와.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찬송하고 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요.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예술가가 아무리 예술성이 참 예술가들 보면 그 하나님이 탁월한 은사를 주셨어. 그 그림을 그리는 거라든지 조각하는 거든지 보면 우리 같은 사람은 흉내를 내도 200년 동안 따라해도 한 가지를 못 따라가. 예? 얼마나 그 하나님이 탁월한 은사를 주신지 몰라. 그런데 여러분들, 우주는 고사하고 금강산이나 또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만물을 보십시오. 그 기묘한 그 모든 솜씨 하나하나 만물들이 다 그 처음 창조됐을 때는 서로 지금은 잡아먹고 죽이고 막 살상하고 이러지만은 하나님이 서로가 다 섬기면서 살아갈 때 에덴 동산이라는 곳은 평화의 동산이잖아요. 그 아름다운 동산. 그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 참 아름답도다. 주님의 세계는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만드신 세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는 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는가? 영원한 하늘나라를 만드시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은 창조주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비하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살아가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게 성경은요, 항상 우리에게 그 사탄은 모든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뭐 손이 끼었으니까 이 사람 못 가나, 손이 없어서 못 가나, 뭐 어떻게 맞노? 예? 손이 있어서 못 가죠. 예, 뭐 손이 있다나 뭐 발이 있다나 뭐 그거 있으면 못 간대. 아유, 그래가지고는 손이 없는 날 친다고 나를 받았는데 그날 소나기가 터져가지고 그건 이삿짐하다 손이 다쳐가지고 부러져가지고 난리를 펴. 내가 그런 걸 봤다니까요, 우리 교인 중에서. 여러분들, 우상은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야. 한번 귀신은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야. 그런데 오늘까지 영은, 신통한 영은요 사람의 마음을 볼 줄 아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까지 내 살아온 그 과거를 내가 아는 것은 다 알아. 그러니까 딱 보면 너 뭐뭐다 이러면 와, 이거 사람 귀를 탁 잡아삐니라. 왜? 딱 맞추거든. 아이고, 귀신 곡할 노릇이야 진짜. 어떻게 그걸 다 알 수가 있지? 이러니까 용하다고 그냥 폭 빠지는 거야. 그러면 뭐 카드고 뭐 돈이고 내놓나요. 그 다음부터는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은요 몇 년 있다 죽는다고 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물에 빠져 죽는다고 바다도 못 가고 내 죽지도 않아. 나중에 교회 가서 보더니 나중에 바닷가도 가고 산을 가고 다 가도 안 죽어. 3년 있다 죽는 사람이 뭐 몇십 년 살아도 안 죽어. 전능하신 하나님은 태양빛과 같아. 빛이 없어지면 어둠이, 어둠에서 촛불 켜놔봐야, 촛불 켜가지고 막 자랑해봐야 그게 얼마나 밝겠습니까? 여러분, 나라도 미신이 흥행하면 그 나라가 망한다 그랬어요. 요즘 보면 역술이 내가지고 난리야. 막 대낮에 길바닥에서 노제를 지르지 않나, 무당 구슬하지 않나. 조선시대는요, 무당하고 이 미신은 전부 했어. 그 조선시대가 잘 됐어. 명성황후가 고종황제잖아요. 명성황후가 그렇게 점쟁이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궁건에다가 무당을 불러갖고 한 달 내도록 그냥 굿을 돌아가면서 용하다는 굿을 다 하는 거예요. 그의 말도가 어찌 됐습니까? 예? 살해당하고 시신도 일본 공산 칼에 죽임을 당하고 시신도 바깥에 나가서 불에 태워서 죽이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기뻐하지 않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똑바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코로나 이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 예배가 그냥 예배를 쉽게 양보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집에서 동영상으로 드리면 된다고 하는 이런 사고방식이 앉아서 동영상으로 예배를 대체하는 이것이 습관화돼가지고 여러분, 이 뒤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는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예배가 무너지고 나면요, 하나님이 진노가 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항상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집에서 누워가지고 동영상 드리고 이게 아니고 힘을 기울이고 뜻을 기울이고 성품을 기울여서 사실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영원한 영광의 그날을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이 부르시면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정중하게 드리는 성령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면 성령이 임재하잖아요. 그러면 사랑과 희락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 가득 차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밝고 명랑, 사탄이 주는 것은 미움과 질투와 어두움과 무서움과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인데 예수 앞에 나와서 주님이 그 이름을 위해서 인간의 고통과 두려움 다 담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내가 다 이루었다 선포하신 분이 누굽니까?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죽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죄를 다 담당하여 주셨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을 그 누구도 우리를 해할 자가 없다. 빼앗아갈 자가 없다. 로마서 8장 28절에 그 사도 바울이 선포한 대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 마귀냐? 전쟁이냐? 어떤 우상이냐? 어떤 신이냐? 나와보라!
예수 앞에서 다 귀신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어둠이 물러갈지어다. 밝고 정오보다 밝은 빛, 오전에도 말씀하신 같이 전 세계의 모든 보석을 다 모아놓고 찬란한 빛을 발휘하는 그 빛보다도 더 아름다운 빛, 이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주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내적으로는 성령의 아름다운 기쁨의 열매, 희락의 열매, 감사의 열매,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좋은 마음, 우리 자녀들도 성령의 임재를 받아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충성하고 절제하고 아름답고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육간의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권세를, 부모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자녀들에게 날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삼위 하나님, 이 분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이 세 가지의 사역으로 우리 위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시는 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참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그 사람은 믿음이 강해지고 담대함이 생겨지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생겨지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둠이 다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는 내일 일은, 양은 내일 앞에 무엇이든 몰라도 괜찮아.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영육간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이 믿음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